우리는 슈퍼주니어예요.
나 어에요.
뭐야, 어떻게 했어?
어? 어떻게 하더라? 나 까먹었어. 나 왜 안 되냐?
우리는 슈퍼주니어예요.
아.
어예요.
어에요. 어에요.
왜 저는 안 알려주는 거예요?
삐부 너도 하라고.
저는,
삐부
어에요.
저는, 이거, 이거
하라고. 왜 안 하냐고.
우클릭, 우클릭 가라고요.
어떻게 하는 건데, 어...
우클릭 우클릭.
아, 우클릭, 우클릭! 아!
어에요.
뭔데?
힐링캠프 부에요.
뭐예요?
부예요.
<laughs>
부예요.
부에요.
뭐예요? 귀여워!
자, 저 이제 출발할 거거든요.
아,
요요요요. 어떤 난이도로 갈 거죠?
저희는 풋내기로 갑니다.
아, 풋내기면 완전 쉬운 건가 보네.
아, 오케이. 춘향 언니가 저렇게나 싫어하니까 올릴게요. 자, 정상 갑시다.
네. 고고!
그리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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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부씨 이거 보세요.
와! 네!
이게 뭘까요?
네네, 보는 중, 보는 중. 이거는 가방이요.
<laughs> 자,
<laughs>
가방이요. 근데?
이거를 자, 보, 보셈. 저 뱄음.
오, 대박, 대박!
어, 가방 메스.
어, 진짜 제대로 보는 중, 제대로 보는 중.
그럼
여기다가 <laughs>
어, 어.
이것도.
자, 밥을 먹어야 돼요.
아, 예. 뭐야, 무서운 거 맞, 아니지? 분위기 달라지는데?
아, 우리 <laughs>
삐부씨 무서운 거 없어요. 어?
갑자기 분위기
아, 여기
삐부씨!
달라지는데?
등산 왔는데 무슨 소리야?
삐부씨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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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져봐.
어, 어. 어디?
이거 만져봐.
아, 이거 만져봐. 이거 어떻게 내려? 이거를 이렇게. 아! 잠깐만. 아, 진짜. 아, 놀랬잖아. 놀리는 거 아니에요. 아니, 잠시만요.
내가 밀었어, 어때?
저거 독이에요. 근데 음식 아무거나 주워 먹으면 안 된다, 삐부야.
네.
독 있는 것도 있고 몸 뜨거워지는 것도 있어.
아, 독 있는 거. 어.
손 잡어잉?
오, 뭐야, 잡아준 거야.
어, 이렇게 손 잡아줘서.
꺄! So sweet!
와, 나 죽을 상자가 저렇게 많은데 우리 저거 안 열고 왔네?
어, 가자, 가자. 저거 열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상자, 상자템 파밍하고 오자.
아, 저요, 저요. 아, 이렇게.
상자 엄청 많아요. 뭐, 탬탬버린님 가방 어디 가셨어?
어디요, 어디요?
가방
거긴가?
어어어.
버리고 왔어? 아, 와, 생겼다, 생겼다.
나 어떡해. 나 지금 설마 독 먹은 거야? 나 지금? 아닌가? 해파리 맞아서 그런가?
<laughs>
아무거나 먹지 말라 그랬지.
몸이 보라색이 되고 있어, 피부.
아! <laughs>
어, 미안, 미안.
어. 어, 뭐야?
삐, 삐부 어디 갔어?
어, 나 잠깐만. 아, 나 신경 쓰지 않아도 돼. 나 신경 쓰지 않아도 돼. 괜찮아. <laughs> 아니야, 아니야. 나 금방 갈게. 금방 갈게. 아, 나 떨어, 뛰어, 떨어져가지고.
피부에 신경 쓰여, 여기로 와.
<laughs> 알겠어. 금방 갈게.
이거 혼자는 올라가기 힘들어, 이 게임.
그렇구나. 알았어.
이거 이끌어줘야 돼.
사실 떨어졌어, 나.
천천히 올라와.
어, 잠깐만. 어떻게 올라간 거야, 그거.
벽을 타고 올라와!
겠죠! 아! 아, 이렇게, 이렇게.
벽을 타!
아, 이렇게구나, 이렇게구나. 나 스페이스만 누르고 있었어.
그래, 그래.
아, 됐다, 됐다.
피부 벽 오르는 걸 지금 처음 알았어.
어, 어.
뭐라고?
<laughs> 맞아.
거짓말 치지 마.
벽 오르는 걸 처음 했다고.
나 이제 알았어. 나, 저, 저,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피부를 보듬어줘야 해.
감사합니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laughs>
어... 길이 어딜까?
아, 이거 먹어도 되나?
여, 여기도 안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올라가다 떨어질 것 같고.
잘못
아이템을 써봐. 나 이거 있어.
어? 그거 있으면 가능!
중간에 쉴 수 있는 거.
그게 뭐야?
중간에 그거 꽂고 가자.
아!
근데 어떻게 꽂는 건지 몰라. 해볼게.
어어.
그냥 벽에다 꽂으면 돼. 좀 위에다가 꽂아.
스태미나가 다 닳는 그쪽에다가.
어.
거기다가 꽂아, 꽂아, 꽂아.
여기! 어, 꽂았어!
오!
오케이,
가볼까?
한번 쉬었다 하자.
가자.
와봐, 와봐!
일을 누르고 가만히 있어야 돼. 쉬어야 돼, 거기서.
응. E 눌러, E.
이, 이,
이, E, E 누르고, E 누르고 아무것도 하지 마!
아니, 바로 빼면 안 돼.
지금 안 눌려있어!
이를 누르고. 야!
E 안 눌려있어! 어, 됐어!
아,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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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했어, 했어!
그래. 스태미너 찾지?
어!
되는 거야?
이제, 이제 움직여.
놓고 가면 돼?
좌클릭.
근데 길이 없어, 얘들아.
어. <laughs>
얘들아.
괜찮아? 어, 왜 이렇게 다들 잘하는 거야?
잠깐만, 어!
어, 춘향 언니, 춘향 언니!
삐부야, 나 좀 잡아줘!
어? 아, 춘향 언니 잡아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언니, 춘향 언니, 여기! 아! 아! 아, 잠깐만요! 나, 나 죽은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아니, 잡아줬는데 죽었어.
길이 아닌 것 같긴 해, 내 생각에. 우리 어떻게.
아니 근데 그냥 올라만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나만 죽었네? <laughs> 나만 죽었네. 잠깐만, 춘향 언니 피가 어느 정도지? 어? 춘향 언니 괜찮은데?
여기 여기 어 노란 색깔 보인다!
아, 여기로 그냥 떨어져야 되나?
어떡하지? 그냥. 왜? 왜? <laughs>
삐부야, 목소리 너 말할 수 있어.
어, 보고 있어!
어?
근데 내 목소리는 안 들리는 거야, 그러면?
아니, 들려.
들려, 들려.
아, 들려? 아, 들려?
어, 템템 괜찮은 거 맞아?
아, 뭐야, 뭐야, 뭐야?
삐부야 미안해.
아니야, 나는 괜찮아. 아, 여기 보이는구나.
여기 나 있다, 나 있다.
<laughs> 어, 뭐야, 뼈가 됐어? 아, 난데, 이건?
아니야 이거 이거는 삐부야, 이건 삐부야.
난데, 이건 난.
왜냐면 탬탬버린 여기 한번 튕기고 저 멀리 날아갔어.
맞아. 저기로 갔어, 저기로.
저거 뭐야? 토템 뭐야 저거?
사슬 발사기.
일단 우리 살려주겠어 저기서? 응.
일어나라.
오! 오!
아, 감사합니다.
오!
일어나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어나라.
하는 중.
열매 더 없나?
됐다, 됐다. 요리했어, 요리했어. 먹는 중. 너무 맛있고.
마시멜로 두 번 굽는 게 좋대.
굽는 게 좋다고.
아닌데 한 번만 구워야 되는데.
어, 탔잖아, 이거. 탄 거 아니야?
그 두 번 굽는 게 좋다는 사람 아마 거짓말일걸.
<laughs> 속았대용, 속았똥.
한 번 굽는 게 좋다고.
<laughs>
에...
근데 이 열매는 먹을 수 있는 열매인가? 보라색 열매인데? 보라색 뭔가 못 먹을.
보라색? 그러니까 보라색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거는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삐부야, 맛있는 거 먹자.
<laughs> 나 안 먹어! 나 안 먹어!
뭐야, 이 나무 어떻게 올라가?
아니, 저거 못 먹어.
아! 야! 코코넛 던져볼까?
어, 던져보자.
어, 좋아.
잘 익은 건데 이거 떨어지면 굴러가는 거 아니야? 오! <laughs> 아!
아이씨.
코코넛이. 갈고리 같은 걸로 해야 되나?
어? 아니면 맞다! 이거 우리 그거 그거 해줄 수 있어.
어, 왔다.
위로 올라가서 점프해줄 수
뭐?
Boosting, boosting.
있어.
아, 그래? 아, 그러면 boosting 누가 이거 하냐?
어, 어?
어, 따졌다, 따졌다.
대왕 열매.
어, 한번 먹어봐, 뭐.
어, 나, 나 버려졌어.
어, 잠깐만.
내, 내려봐, 내려봐, 내려와봐.
나 버려졌어.
바보야, 한 손을 놔!
내려와봐, 내려와봐. 내려와, 내려와봐.
바보야!
한 손을 어떻게 넣는 건데? 어, 됐다.
<laughs> 그냥.
기다려봐. 먹어볼 사람. 양보할게, 나는.
아! 어, 근데 빨라졌어, 빨라졌어. 어, 좋아, 좋아.
어?
봐봐.
어, 좋은 거야, 좋은 거야.
빨라진다고? 좋은 거네.
뭐 딸 수가 있나, 이거?
약간 그 전기가 생겼어. 전기 빠지지.
딸 사람. 이게 한 명만 아니고 세 명 탑도 가능. 앉아봐, 아래 앉아봐.
오케이.
<laughs> 세 명이서 쪼르륵 앉으면 어떡해.
앉는 키가 컨트롤인 거지? 응.
어, 되고 있어.
앉았어.
먹었어, 먹었어.
근데 저기까지 어떻게 넘어가지? 이거 내려가야 되는데?
근데 어떻게 내려가지?
동굴 타고 갈 수 있네, 여기.
아, 동굴이 있어?
자, 봐봐.
어?
우와, 이걸 어떻게 가?
아, 나 무서웠어. 어떡해.
맞지, 맞지?
<laughs>
<laughs>
너무 무서웠어, 진짜.
재밌지?
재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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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무서워.
야, 이 파란 바나나는 뭐냐? 먹어도 되는 거 맞아?
이거 뭐야?
어, 여기 상자 있다.
야, 여기 상자 엄청 많다.
어?
아, 어떡해, 이거!
예? 어딨어, 어딨어?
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밧줄 잡아, 밧줄! 밧줄! <laughs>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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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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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 아, 템들가, 아, 템들가 진짜.
그래, 아, 갑자기. 아, 아, 템들가 뭐야, 진짜.
아, 깜짝이야.
템들가 미치겠네.
아, 저 여우주연상이야, 너.
아, 어떡하네, 얘.
갈 길이 안 보이는데?
어려운 길 간 거 아니야?
야, 이거 내가 봤을 때
어.
어.
나 피톤 두 개 있거든? 저거 긴 거 올라가는 거 어떤데?
가능해?
피톤 두 개 박으면 안 되나, 이거?
<laughs> 이걸 가라고?
이걸 올라가자고?
아니, 이게 아무리 두 번을 박아도 이게.
아, 내가 견적을 못 내서.
너 저기 가잖아? 너 키 이만해.
아니, 내가 견적을 못 내서.
아니, 이거 너무 날먹 아닌가요? 진짜?
아, 미안. 미안.
탬탬버린이면 그 아이템 한 열 개 정도 있어야 될 것 같아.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
아, sorry, sorry, sorry. 오케이, 쏘리.
잠깐만, 이거 길이?
이거 템템 가방에 있는 그거 꺼낼까? 그 찍는 거?
피톤? 야, 이거 피톤 있어야 돼.
어, 피톤.
피톤 있어야 돼.
그치, 그치, 피톤.
피톤, 내가, 내가 할게, 내가
어.
어,
어, 그래, 그래.
할게.
내 가방에 있어.
이거 맘. 수영 언니 먹여줄게.
내 피톤 가방 있어.
뭐, 어, 내가 먹은 거네?
음료수 아니야, 그거?
아, 잠깐만.
가져왔어?
어.
이거, 이거 에너지 드링크 먹으니까 개빨라!
겹쳐서 가는 거 맞아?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잠깐만, 이거 근데 조졌는데? <laughs> 잠깐만. 몰라! 몰라! 몰라!
끝까지 가야 돼!
<laughs>
어, 예, 다행이다. 안 죽었다.
피 달았어? 피 달았어?
어, 살짝 달았어, 살짝 달았어.
잠깐만, 삐부 내가 방풀했거든?
삐부.
살짝 단 게 아닌데.
아, 이거 살짝이 아니야?
어, 이거 너 치유해줄게.
아, 알았어, 알았어.
어, 너, 너 그 정도면 좀 아프, 어, 너 좀 아파.
감사합니다. 어, 아, 이거.
위에 거의 다 왔어, 얘들아.
나왔어, 나왔어.
거의 다 왔어.
얘들아, 얘들아, 왔자, 다 왔자. 조금만 더 힘내자.
어.
진짜 빨리 깨는데?
와, 만세!
나이스.
이제 설상이다.
이거. 아, 아유, 조금 살, 살짝 생치긴 한다.
살짝 생지기 났어? 어떡해.
<laughs> 어떡해.
아프겠다. 아프겠다.
<laughs> 냠냠냠냠냠냠냠.
아, 그래, 그래. 좋아, 좋아. 어, 잠깐만, 이거 또, 이거 뭐야? 이거 꿀인데 뭐야, 이거?
이거 힐이야, heal, heal, heal.
어, 뭐야?
아, 힐이라고?
아, 힐, 힐이야?
어, 힐 방구, 힐 방구.
이게 어떻게
야,
아, 추워, 추워!
힐이지?
내려와, 내려와, 눈 보러 온다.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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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아, 눈보라 피해야 돼, 아.
아우, 추워.
아, 이거 눈보라도 피해야 돼?
껴안아, 서로 껴안아.
아, 그래.
어, 껴안아, 껴안아.
껴안아.
아이, 추워라.
<laughs>
가자, 빨리 가, 빨리, 빨리 움직여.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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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빨리 움직여야 돼.
움직여!
아, 정말 쉽지 않군. <laughs> 상여자인데? 테토녀야?
나, 나 핫팩 써가지고.
어디로 가야 될까? 여긴가, 여긴가?
아이씨, 근데 우리 위로 더 갈 길이 없긴 해.
기다려봐. 매달려볼게.
여기, 여기 위로 가볼까? 여기 위?
거기는 떨어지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아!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밧줄 내려줄게, 마마!
어, 괜찮아.
여기가 아니었나봐.
마마 밧줄 보여?
어, 보, <laughs> 너무, 너무 멀어서 안 될 것 같아. <laughs>
아, 너무 멀다고?
그럼 좀 살짝 이렇게 내려볼까? 어떡해, 나 칠 미터밖에 안 돼. 아니다, 아니다. 마마 어때, 마마 어때?
이거, <laughs> 이거 잡을 수 있으려나?
얘 보여?
아,
아! 밧줄 내-
삐부야!
나 보여?
아,
아이고.
나, 아니, 구하고 싶어서 앞으로 나가다가 자꾸 미끄러져서 너무.
삐부, 고마워.
가자, 가자.
삐부 덕분에 살아왔어, 나.
너도 잠깐 쉬자. 앉아볼래, 우리? 최대한 면적을 줄여볼까?
아니면 마마 핫팩을 써야겠는데?
어, 어, 나, 어, 나, 나 핫팩 써, 써버릴게, 그냥.
어, 이래. 어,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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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
아, 나 죽을 것 같아. 나 피 없어.
아, 아.
뭐야. 썼는데.
어! 어!
안 돼, 템템! 템템!
예! 잠깐만! Oh my god!
어? 춘냐!
수영 언니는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춘냐, 일단 업어.
My god.
춘냐! 안 돼! 여기까지 왔는데! 앞이 안 보여! 앞이 안 보여!
에.
이거 안개인가 봐! 왜 이렇게 춥나 했네!
아, 근데 다 온 것 같긴 하거든, 이거?
아유, 우리 너무.
근데, 어, 안개라.
그러니까 다 왔는데 길을 모르겠다.
아이고.
아,
에.
나,
아.
다 갔어.
에.
거짓말.
어.
아, 진짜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았는데.
아니, 근데 다 온 것 같은데? 아, 아깝다.
아, 내가.
아, 아니, 가는 곳마다 길이 좀 애매해가지고.
좀 길이 험난하긴 하다. 오.
아, 근데 보통인데 우리 잘했는데.
그니까 보통이라 괜찮았는데.
그니까 이게 막 진짜 와 못 깬다 이게 아니고 깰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아쉽네.
응, 응.
아깝다.
어, 어떻게 알지?
근데 그거 아시나요? 맵 초기화가 두 시간 남았다는 사실?
어? 그러면은 흠. 근데 그러면은 두 시간 하다가 초기화가 되는 거야?
지나면.
아니면은 두 시간 안에 깨야 되는 거야? 뭐야?
아, 하는 중에 막 맵이 바뀐대.
하는 중에 어떻게 바뀌냐 신기해라.
그니까.
그러게.
그럼 우리 눈매 몰락하고 있다가 잠깐만 이거 밟았어야 됐는데.
<laughs> 갑자기 셜럴럴럴럴럴럴.
그러면은 뭐 이 부 할까요?
그럽시다. 뭔가 애매하다 싶으면 그냥 입으로 넘어가.
이 부 설명 부탁드려요. 저 처음 해봐요.